우리는 그리스도 예수로부터 전가된 의로만 하나님 앞에서 의로울 수 있는 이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로 그 의로 살게 하시기 위해 우리 주님께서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단 하나의 계명을 우리에게 주사 주께서 공급해 주시는 그 사랑으로 서로를 사랑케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로 충만케 하사 행하게 하신 그 사랑이 결코 하나님 자신의 공의와 충돌하지 않는 이유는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을 바라고 모든 것을 참아주는 것이 사랑이기에 우리는 때로 나와 타인의 죄까지도 감싸주는 것이 참된 사랑일 것이라 여기지만, 그러나 사랑은 결코 불의를 용납하고 허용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죄를 미워하고 분노하기까지 하는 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그래서 사랑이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불의를 미워하고 징계하십니다. 그래서 공의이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판단하시고 문책하십니다. 히브리서 12장 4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셨으니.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은 공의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삶에 이루어지는 것을 마땅한 복이라 여기고 하나님의 공의가 우리 삶에 작동하는 것을 피해야만 할 재앙으로 간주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마찬가지로 우리 삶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공의 역시 그분의 더할 수 없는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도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도 그분의 통치 아래 그 나라의 질서 안에 있다는 방증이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하는 자를 영예롭게 하사 높이시는 하나님께서는 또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질책하사 낮추기도 하시기 때문입니다. 여호와는 가난하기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우리가 결코 맞닥뜨려서는 안 될 최악의 심판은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가 전혀 작동하지 않는 유기, 바로 내어버려둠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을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버려두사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성경에서의 위대한 인물을 떠올려 보라 할 때 빠지지 않는 인물 중 하나는 아마도 모세일 것입니다. 한 민족을 이루어내고 한 국가의 시초가 되며 메시아가 오실 길을 열어 젖힌 이가 바로 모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너무도 잘 알듯 모세가 한 일은 없습니다. 그는 그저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역사의 목도자요, 증인이었을 뿐이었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했던 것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온전한 순종으로 수많은 하나님 역사의 통로가 되었던 그도 단 한 번의 불순종으로 하나님의 심판에 직면하게 됩니다. 반석에게 말하여 물을 내게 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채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화를 내고 질책하며 반석을 지팡이로 두 번 쳐 물을 냈던 므리바에서의 사건이 그것입니다. 그리고 그 한 번의 불의 때문에 모세는 결국 가나안 땅을 멀리서 바라만 볼 수 있었을 뿐 결코 그곳에 들어갈 수 없게 됩니다. 애굽으로부터 풀려나 40년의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 모세가 저질렀던 유일한 불순종이었으나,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에 대해 가차없는, 우리의 판단으로는 너무도 가혹하다 여겨지는 심판을 내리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평생을 충성해온 모세조차도 단 한 번의 실수로 내쳐버리시는 냉혹한 하나님을 보여주는 것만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많이 받은 자에게 많이 찾으시며 많이 맡은 자에게 많이 달라 하시는 분이십니다. 오히려 사랑하는 자에게 더욱 엄격한 공의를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자신이 사랑하고 자신을 사랑하는 이를 내어버려 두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전부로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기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성품 모두로 그분의 사랑만이 아닌 그분의 공의로 또한 그 사랑하는 자들을 대하며 다스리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것이 히브리서 기자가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우리를 권면하는 이유입니다. 이사야서 30장 18절 말씀입니다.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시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일의 결과로 모든 것을 판단하는 우리의 기준으로 볼 때 모세의 인생은 성공보다는 실패에 가까울 것입니다. 모세의 수많은 업적에도 불구하고 결국 모세는 그 일의 결과 곧 가나안 땅에 입성하여 그 땅을 점령하는 데에는 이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광야를 이 세상에서의 우리네 인생이요 가나안 땅을 마침내 이르게 될 천국의 비유라 여기는 이에게 가나안 땅에 입성하지 못한 모세의 실패는 더욱 두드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만 할 것은 므리바에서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후의 여정에서 여전히 모세를 귀히 사용하셨다는 사실입니다. 므리바에서 모세는 실패했으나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내어버려 두시지 아니하셨습니다. 오히려 그분의 공의로 심판하사 모세로 여전한 하나님의 통치 아래 그 나라의 질서 안에 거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주님께서는 우리가 계명을 지켜 그분 안에 거하는 것이 자신의 기쁨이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그 나라의 질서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의 기쁨이요 우리의 기쁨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모세는 늘 하나님의 기쁨이었다 할 수 있습니다. 순종으로 형통했을 때도 모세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그분의 기쁨이었고, 불순종으로 징계를 당하였을 때도 모세는 하나님의 공의 안에서 그분의 기쁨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성공이라 여기는 삶이었을 때에도 모세는 그분의 사랑과 그 나라의 질서 안에 있었고, 우리가 실패라 여기는 그 지점에서도 모세는 여전히 그분의 의로 판단받는 그분의 나라 안에 거하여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것이 이사야 선지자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정의가 심판이 아니요 복의 약속이라 선포하는 이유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칭찬과 우리의 삶에서 펼쳐지는 놀라운 역사만이 우리가 그분의 자녀요 그분의 나라라는 증거가 아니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질책과 징벌 또한 우리가 그분의 공의 아래에 있는 그 나라로 살아가고 있다는 방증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참으로 중요한 것은 우리 삶이 하나님 앞에서 성공이냐 실패이냐가 아닙니다. 우리가 서 있는 곳이 광야인지 가나안인지가 아닙니다. 그렇다고 지금 우리가 하나님께 칭찬을 받고 있는가 혹은 질책을 받고 있는가도 아닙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우리의 존재가 여전히 하나님의 기쁨인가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기쁨은 우리가 그분의 사랑 안에서 그 나라의 질서로 살아갈 때 충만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는 또한 우리를 그분의 공의 아래 두사 심판하심으로 우리가 그 나라의 질서 안에 있음을 알게 하십니다. 우리를 징계하고 질책하사 우리가 그분의 자녀요 여전한 그분의 기쁨임을 깨닫게 하십니다. 스바냐 3장 17절 말씀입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그 나라의 질서로 살아가는 우리는 그 자체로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단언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은 우리에게도 동일한 것을 요구합니다. 하나님 자신이 우리로 인하여 기뻐하시듯 우리도 또한 하나님만으로 기뻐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기쁨으로 창조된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이들이 아니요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들로 지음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여호와를 기뻐하라 우리를 권고하였고, 그래서 불의가 득세하는 세상에 대해 따져 묻던 하박국 선지자의 부르짖음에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기뻐한다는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을 받아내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우리를 권면함으로 주님만이 우리의 기쁨이요 주님과 함께함이 우리의 즐거움임을 강변합니다. 더 나아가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뜻이라 확언하기까지 합니다. 왜냐하면 항상 기뻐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은 삶을 그저 기쁨으로 살기 위해 애써야 한다는 말씀이 아닌 우리 삶의 모든 순간에 기쁨 되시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라는 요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우리 존재의 본질이요, 우리 기쁨의 모두는 오직 하나님 자신이라는 것을 우리로 알게 하는 말씀이 바로 항상 기뻐하라이기 때문입니다. 이사야서 61장 10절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물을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음이라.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이들이 아니요 하나님을 기뻐하는 이들로 창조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있는 이들이 아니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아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그 영광을 함께 누리는 자, 곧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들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창조의 본질, 곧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로서의 본질을 회복해야 하는 것이야말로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이루고자 하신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요, 그 본질이 회복된 상태가 바로 경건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경건은 스스로 만들어내는 종교적 엄숙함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인간을 위시한 세계 본연의 회복, 곧 하나님 안에 거하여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경건의 비밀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내 보이신 구속의 신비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신비는 전에는 감추어져 있었으나 복음 안에서 밝히 드러났고 그리스도를 믿는 자 안에서 실제로 이루어지는 경건의 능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경건의 참된 실상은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로서의 본질을 회복하는 것이요, 우리 경건의 능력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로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경건의 모양만이 아닌 경건의 능력으로 살기 위해 우리는 삶의 매 순간 하나님을 마주하고 하나님 안에 거하여야만 합니다. 그리고 삶의 매 순간 하나님을 대면하기 위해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우리는 마음을 청결케 해야만 합니다. 청결한 마음일 수 있기 위해 믿음으로 저희 마음을 깨끗이 하사 우리는 믿음으로 굳게 서야만 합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굳게 서기 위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하기 위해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우리는 주의 계명을 지켜 순종해야만 합니다. 다시 말해 우리는 주의 계명에 순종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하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함으로 주 안에 두신 믿음으로 서며 그 믿음으로 정결케 되어 마침내 하나님을 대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과의 진정한 교통 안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아닌 하나님을 기뻐하는 존재로 회복되어 필경 참된 하나님의 기쁨이요 영광의 찬송일 수 있게 됩니다. 경건의 모양만이 아닌 경건의 능력으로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드러내신 하나님의 그 신비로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